연기에 노래, 감독까지 하시고 멋지고 센스 있고 유머까지 다 갖추신, 그야말로 혼자 다 하시는 박중훈 선배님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박중훈입니다.
2년 전이면 저도 활동을 할 때네요. 그때도 계속 라디오를 하고 계셨던 거잖아요.
그럼요. 에이핑크.
맞아요.
그럼요. 에이핑크 얼마나 좋아하는데 제가.
<laughs> 감사합니다.
제가 좋아하는 가수가 조용필 에이핑크.
와, <laughs> 거짓말 하지 마세요.
그리고 외국은 엘비스 프레슬리.
인맥에 있어서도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의외의 인맥으로.
맞아요.
네. 그리고 예, 저희 멤버와도 친분이 좀 있으시잖아요.
김희철 뭐. 보미 씨.
네.
아, 우리 제가 한 2년, 3년 전, 2년 전쯤에 그 국경 없는 포차라는 예능으로 그때 일도 없어를 알게 된 거예요.
국경 없는 포차. 네네. 네네. 네.
왔다 갔다 하면서 일도 없어 듣고 다니고 에이핑크 초대를 해주셨어요, 보미 씨가.
네네.
근데 제가 그때 너무너무 부득이한 일 때문에 못 가서 너무 안타까운데 다음에는 한번 초대해 주시면 제가 정말.
네. 아, 그럼요. 그때는 이제 두 개의 초대장이 갈 거예요. 과연 보미 씨의 초대장으로 갈지 정은지의 초대장으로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
아, 정은지 씨하고. <laughs> 아, 물론 너무 가고 싶습니다. 네, 정말. 용기가 없을까
웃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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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 하!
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맘.
예!
예.
아니, 본능적으로 나오시네요.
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.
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빠빠.
야. 아, 끝까지 알고 싶지만 어쩐지 그대 내게 말을 안 해요. 하면 그대 잠든 밤 꿈속으로 찾아와 살며시 얘기 듣고 올래요.
예!
야. 미운 당신을 아직도 나는 그리워하나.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. 다신 안 올 텐데 잊지 못한 내가 싫은데 언제까지나 내 맘은 아플까. 정은지의 가요광장 매일 12시부터 2시까지 KBS CoolFM 89.1.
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